네, 여러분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이 예배 처음 오신 분들 좀 환영하고 선물 전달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예배 처음 오신 분들 계시면 우리 용기 내서 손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 어디 계실까요? 네, 모시고 오신 분이 같이 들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 층에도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 이 교회 처음 오신 분, 네, 우리 일 층 뒤쪽에 계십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너무 잘 오셨어요. 네, 또 오늘 처음 오신 분 어디 계실까요? 네, 용기를 내서 우리 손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 층 저 뒤에 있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또 처음 오신 분 어디 계실까요? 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우리 함께 오신 분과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저희가 함께 축복 찬양하고 선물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 할 때 한번 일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서신 분 향해서 우리 축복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네, 지금 일어나셔도 됩니다. 저희 스태프들이 가서 선물 전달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서.
나무가 되어줘. 네, 우리 자리에 앉으실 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우리 격려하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축복하고 싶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축복할 때에는 우리 부모와 자녀가 함께 온 우리 가정들 우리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모님과 함께 오셨거나 우리 자녀와 함께 오신 분들 우리 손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층 맨 뒤에 계시네요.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또 부모와 자녀가 함께 오신 우리 가정들 우리 저쪽 일 층의 중앙에 또 계십니다. 우리 박수하고 환영하겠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네, 또 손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부모와 가정, 부모와 자녀 함께 오신 가정 이 층에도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부모님과 우리 자녀 함께 오신 분들 우리 자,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저희가 축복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 할 때 한번 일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우리 손을 뻗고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을 다해 축복합시다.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서, 나무가 되어서, 나무가 되어.
나무가 되어줘. 우리 다시 한번 사랑을 담아서 뜨거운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 이 예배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예배 후에 시간이 괜찮으시면 잠시 그 자리에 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스태프들과 인사 나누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등록이나 우리 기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우리 나가시는 길에 뒤편 우리 안내 데스크에서 저희 스태프들에게 문의하시면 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 광고를 드립니다. 여러분 들어오실 때 주보와 함께 받으셨을 우리 십일월 첫째 주 주일에 있을 초대 예배 신청서가 있습니다. 우리 초대 예배 신청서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꼭 초대하고 싶으신 분들의 성함을 적어주시고 우리 나가시는 길에 우편함에다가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그분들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고 또 선물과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 이 예배로 꼭 초대하여서 다음 주 주일입니다. 십일월 칠일 십일월 첫 번째 주일 예배 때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보에도 나와 있는 큐알 통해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우리 휴대폰 온라인 신청을 통해서도 우리 많은 분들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초대 예배 기대하시고 우리 다음 주에 많은 분들 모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어서 저희 함께 주제 영상 보시고 이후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영상 보겠습니다.